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콩돌이입니다.
또리입니다. 지금 몇 시인가요?
네. 지금은 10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
네, 오전 10시가 조금 넘었습니다.
10시죠.
이 시간에 나온 건 얼마 만인가요?
기억도 안 납니다.
<laughs> 이 시간은 주부의 거의 꼭두 새벽과 같은 시간입니다.
그럼요.
가장 집안일이 많은 시간인데 저희가 이 시간에 왜 나와서 이렇게 앉아있나요?
그죠. 저희는 오늘 콘텐츠를 찍을 건데, 네.
네, 어딜 갑니까?
백화점을 갈 겁니다.
아, 네.
백화점이 그냥 백화점이 아닙니다.
헉, 그럼 네,
요즘 핫한, 아주 핫한 곳을 갈 건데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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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거기 이름이 무슨, 네, 네, 무슨 현대라 그랬어요.
더현대 서울입니다. <laughs> 더현대 서울 현대백화점 여의도에 있는 건데 굉장히 최대 규모로 오픈을 했죠?
네, 네.
언제 오픈을 했나요? 2월 26일 날 했다고 합니다.
와우.
<laughs> 아, 그렇습니까?
우리 아들 생일입니다. 네.
아, 장성규입니까? <laughs> 방구석 1열 거기 그렇게 나오거든요.
네. 네.
아, 여기 아드님 생일날 오픈한 더현대 서울을 오늘 가볼 건데요.
아우.
사람이 굉장히 많다고요. 아직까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. 그래서 저희가 핫한 곳을 가기 위해 이렇게 일찍 나왔습니다.
좀 일찍.
사람이 너무 많다고 하니까 좀 더 촬영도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, 그리고 가다가 밥도 먹어야 돼서 좀 부랴부랴 오늘은 무리해서 스케줄을 잡아 나왔습니다.
네. 밥 먹어야죠. 네.
그럼 좋죠?
좋아요. 네.
<laughs> 자, 여러분, 그럼 저희를 따라서 오늘 더 현대 서울 백화점을 쇼핑 한번 해보세요.
<laughs>
아이 쇼핑을. 그럼 모처럼 네, 가볼까요?
가볼까요? 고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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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
<laughs> 네.
네. <laughs>
<laughs> 저희가 지금 쇼핑을 다 마치고 지금 다시 집 앞 주차장으로 돌아왔죠?
네. 네, 집 앞입니다.
네, 거기 주차장에서 리뷰를 하려고 하였으나 주차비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관계로 후딱 집으로 왔습니다.
많이 들어요. 네.
네, 어떠셨나요?
아, 정신이 우선 없었어요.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거리 두기는 좀 힘들고, 네.
<laughs> 네. 아, 네. 그래도 생각보다 사람이 저희가 가기 전에 다른 분들이 갔다 온 리뷰도 읽고 갔는데 생각보다 그분들이 말씀하시는 것보다는 사람은 적었는데 오늘은 화요일이었고요.
네. 네.
오전에 저희가 한 12시쯤 도착을 했죠?
네.
가는 길에 밥도 먹고 하면서 갔는데 그래도 저희는 블루보틀을 마셨습니다. 네, 다른 분들은 네, 너무 줄이 많아서 못 드셨다는 분들도 되게 많으셨는데 저희는 일단 할 건 다 했는데 사람은 그냥 백화점에 가면 다 있을 만한 그 정도의 인원은 있었고 그냥 규모도 굉장히 크다 그래서 저는 진짜 되게 기대를 하고 왔거든요.
네. 먹었지요. 네. 생각보다, 네.
엄청난 규모일 거다.
<laughs>
근데 저희 동네 신세계보다 조금 더 큰? 그렇죠?
네.
조금 더 큰?
그리고 거리두기 매장이었다. 그냥 거리두기 띄엄띄엄 있어서 그건 좋았어요.
네, 네, 네. 네.
따닥따닥 붙어 있지 않아서. 네.
네. 그리고 백화점에서 볼 수 없는 조경, 그리고 그 실내 건축이 있었고, 그런 볼거리는 되게 다른 차별화가 됐는데, 다른 백화점보다.
네.
근데 뭐, 이렇게 특별하게 난 집 앞에 백화점이 있지만 저길 꼭 갈 테야! 하는 메리트 있는 어떤, 그건 없었어요. 그런 메리트는 없었던 것 같아요.
네. 굳이 거기를
굳이. 네. 그래서 지금 이슈가 되고 있는 백화점이어서 가보긴 하였으나, 그리고 여기는 3대 명품이라고 하는 헤르메스와 샤넬?
가보기. 네.
그 다음에 또 하나가 있는데 그게 없다고 해요. 아직은 입점이 안 됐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. 저희는 다시 쇼핑을 간다면 그냥 저희 집 앞에 있는 백화점을 가는 걸로.
네. 네.
그리고 네.
거기가 편해.
그리고 외경도 다른 백화점에 비해서 되게 특이했고 안에 건축물 그 자체도 특이는 하였으나
네, 조금 다른 백화점보다는 조금은 네.
네. 자연 친화적이긴 했어요, 진짜.
네. 예쁘긴 했는데 굳이 뭘.
네. 네.
네.
가신다면 한 달 후쯤에 가시면은 여유롭게 쇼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좀 한산하게. 그리고 주차비는 많이 나와요.
네.
네.
주차비가 많이 나온, 다른, 저희가 여기서 오늘 초보 유튜버라 촬영하느라고 많이 쇼핑을 못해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, 백화점 갔다가 주차비 낸 건 처음이죠?
네.
저희가 그래도 물건을 안 산 건 아니었는데 주차비가 좀 비싸긴 하였습니다.
네.
가셔서 10만 원 이상을 사셔서 2시간 정도면 무료인 것 같아요. 2시간?
정확한 건 자막에 넣어드릴게요.
네, 자막에 넣었습니다.
네.
<laughs>
참고하세요.
네.
네.
그럼 저희는 이번 주에 요즘 핫하다는 더 현대 서울을 다녀왔고요.
네. 더 현대 서울.
다음 주에는 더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게요. 그럼 안녕!
그럼 안녕.